구사구 초대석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이일은 장애인의 날이었죠. 최근 전주시에서 장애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더니 응답자 사십오 퍼센트가 근로를 희망한다고 했습니다. 거의 절반가량인데요. 이것은 전주에 사는 장애인뿐만 아니라 모든 지역에 사는 장애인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애인들의 취업을 지원하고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부산지사의 이운경 부장과 함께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우리 부산교통방송 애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부산지사 취업지원부장 이윤경입니다. 활기차게 지금 하루를 시작하고 계신 부산시민 여러분들께 지금 교통방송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 삼월에 있었던 제구 회 국제장애인 기능올림픽 대회에서 우리나라 선수단이 또 종합 우승의 쾌거를 거뒀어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장애인 고용공단에 계시는 또 분으로서 소감이 정말 남다르셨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국제대회에서 우승을 했다는 거는 정말 기쁜 사실이고요.
네. 그렇죠.
국제장애인 기능 올림픽 대회가 여러분들한테는 생소하실 건데 사실은 장애인의 기능 향상, 그다음에 능력 개발, 국제 친선 도모와 함께 기능을 겨루는 국제대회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사 년마다 세계 주요 도시에서 개최되는데요. 이천십일 년에는 우리나라 서울에서 개최되어서 저희들이 우승을 했습니다.
네.
근데 또 이번 제구 회 대회가, 어, 와인으로 유명한 프랑스 보르도에서 개최되었는데요.
네. 다녀오셨나요?
아, 저는 뭔가 그 지원만 <laughs> 했습니다.
함께? <laughs> 네.
여기에서도 이제 우승을 차지해서 우리나라는 국제대회 육 연승이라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어.
물론, 물론 라이벌로 싱가포르, 그다음 일본 등이 있는데 역시 기능 올림픽, 기능 한국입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 이래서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 기술력이 세계적인 수준임을 입증하였고요.
네. 네.
이번 그 우승을 계기로 우리 장애인도 산업인력 현장에서는 좋은 기능 인력으로 다시 한번 인식이 전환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우, 세계대회에서, 국제대회에서 육 연승이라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고요. 우리나라 충분히 자랑스러워할 만한 사실인데요. 장애인 고용에 이렇게 국민적인 관심을 이끄는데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의 역할이 참 클 것 같아요. 어, 어떤 일을 하시는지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하는 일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 주신다면요.
어, 장애인들이 여러 가지 재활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뭐 심리재활, 의료재활, 사회재활이 있다고 하는데 장애인 재활에 있어서 가장 핵심은 직업을 통한 재활입니다.
네. 음, 네.
직업을 영위해야지만 내가 사회의 한 구성으로서 가정도 이끌어나는 완전체라는 느낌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요.
저희 장애인공단은 장애인이 직업을 통해서 자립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요. 또한 사업주가 장애인 고용을 전문적으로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는 기관으로서 고용노동부 산하 공공기관입니다.
네네.
그리고 저희 공단에서 수행하는 사업은 장애인을 위한 직업상담, 직업평가, 취업알선 등이 있으며 또 사업주를 위해서는 장애인 고용 환경 개선을 위한 지원금 지급, 그리고 장애인 고용 장려금 지급 등이 있고요. 기능올림픽에서 볼 수 있듯이 장애인 기능 인력 양성을 위해서 직업능력개발원 운영도 하고 있으며 훈련 비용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사업주하고 일반 국민의 장애인의 고용, 장애인 고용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기 위해서 각종 홍보 사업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장애인 고용 정책 수립을 위해서는 또 연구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이러한 연구 개발 사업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조금, 어, 많이 앞서지는 못하고 있는 분야이긴 사실이잖아요.
많이 앞서지는 못하고 있는데 많이 좋아진 건 사실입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여기 한 삼십 년 가까이 이제 직업을 장애인 쪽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그때 생각을 하면은 지금은 눈물 날 정도로 우리나라 장애인에 대한 정책이 많이 발전을 했죠.
음,
근데 더 발전을 해야 되는 것도 우리의 숙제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삼십 년 전과 비교하면, 어, 정말 그 피부로 실감하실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렇다면 장애인 고용을 위해서 우리 한국장애인고용공단에서는 어떤, 어, 취업 지원 서비스를 실시하고 계시나요?
음, 어, 공단의 취업 지원 서비스는 일단 장애인이 오시면 구직 상담, 그다음에 이분들의 능력이 어느 정도 잠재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지 직업 평가, 그다음에 이 직업 평가 결과를 통해서 이분들이 희망하시는 직장하고 연결을 해드리는 취업 알선, 그다음에 직장에 취업에 성공을 하시면은 적응을 잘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취업 후 적응 지도 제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체계적인 장애인 취업 지원 서비스가 지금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런 일반적인 서비스 외에도 특별한 서비스가 있나요?
아, 네. 지금 사실은 가장 취업이 어려운 게 중증장애인이라고 하는데요.
음, 네.
중증장애인의 경우는 취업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위한 특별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프로그램으로 중증장애인 지원 고용 제도가 있는데요. 이제 장애인 고용을 희망하시는 사업체에 중증장애인을 먼저 선배치하고요. 해당 사업체에 향후 고용하게 되면은 담당할 업무에 대해서 훈련하는 방식으로 중증장애인 취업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삼 주에서 칠 주간 사업체 현장 훈련을 실시를 하고요. 그 결과에 따라서 취업으로 연계를 합니다. 네, 훈련 기간 동안 중증장애인들에 대해서는 교통수단 이용, 직장 내 기본 규칙, 그 다음에 일상생활 관리, 그 다음에 대인관계, 그 다음에 직업에 대해서 작업도구 사용 등에 대한 지도를 담당해 주실 직무지도원도 저희들이 배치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중증 장애인 중에서도 이제 취업이 조금 어려운 장애 유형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어떤 지원이?
제가 가장 취업을 하기 힘든 장애 유형이 뇌병변 장애인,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영화에서 많이 보셨든지 마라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들, 어, 등장하는 장애 유형이 발달 장애인 중에서 자폐성 장애인이거든요.
아, 네. 네, 네.
뇌병변, 그다음에 자폐성 장애인, 그다음에 시각장애인, 등 정신장애인 등, 어, 한 평균 취업률에 미달되는 열한 개 유형의 장애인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다른 장애 유형에 대해서 취업이 많이 어려운 건 사실이고요.
네.
이 열한 개의 장애 유형에 대해서 공단에서는 중증장애인 인턴제라는 사업을 도입을 해서 사업체의 인턴으로 근무할 기회를 제공을 하고요. 인턴 기간 동안 사업주에 대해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서 월급의 팔십 퍼센트 최대 팔십만 원까지 지원을 하고, 이분들이 인턴 기간 동안 직무를 잘 적응하셔서 나중에 정규직으로 전환될 가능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저희들 직무능력 향상과 직장 적응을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원을 하고 있으며 정규직 전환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장애인 중에서는 우리 어린 학생들도 많잖아요. 이런 장애 학생들을 위해선 어떤 제도가 없나요?
사실은 직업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고등부, 중등부 학생 때부터 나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설계를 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런 고용, 교육, 그다음에 복지 서비스를 연계하여 고등부 장애 학생이 졸업 후 조기에 취업할 수 있도록 재학 중에 취업 준비를 지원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이 사업을 저희들은 워크투게더 센터 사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재학 중인 학생을 대상으로 진로 계획을 수립하고요. 그다음 이 진로 계획에 따라서 구직 역량을 강화하는 프로그램, 그다음에 현장 견학, 일배우 프로그램을 통해서 취업 준비 프로그램에 적극 참여를 시키죠. 그러면 나중에 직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면서 저희들이 나중에 이제 직장을 구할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구사구 초대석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부산지사 이운경 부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박은영 통신원 가야대로 개금교차로에서 동의대 어기교차로 방향으로 옛 대명극장 앞 지점에 승용차 두 대의 추돌 사고가 나서 처리 중에 있다고요. 그리고 가야대로 개금교차로에서 동의대 어기교차로 방향으로 어, 옛 대명극장 앞 지점에 지금, 어, 승용차 사고가 처리 중에 있다는 류재봉 통신의 제보 뒤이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현수 애청자 동서고가도로 감전나들목에서 옛 개금요금소 방향 정체 빚고 있고요. 또 신호세 통신원 수영로 대연사거리에서 대연고개 방향으로 대연고개 못간 지점 가차로를 지금 막고 도로 공사 중이라는 제보 올려주셨습니다. 어, 구사구 초대석 오늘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부산지사 이운경 부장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럼 올해 부산지사에서 특별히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은 무엇인지, 어떤 사업인가요?
어, 부산지사에서는 지금 장애사용 표준상업장이라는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자회사용 장애인 표준사업장은 기존의 장애인 표준사업장 제도에서 발전된 중증장애인 다수 고용 모델 사업입니다.
네. 네.
어떤 내용이냐고 하면은 다수의 중증장애인에게 일하기 편리한 편의시설이 설립된 작업장을 설치를 희망하는 사업주에게 시설, 장비 구입에 필요한 무상 지원금을 지급하고요.
네.
생산품 우선 구매 제도 인증, 일정 기간 법인세와 소득세 감면 등의 혜택을 줌으로 해서 중증장애인 고용 확대를 유도해온 사업인데요. 이와 같은 사업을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을 대상으로 확대한 게 바로 자회사용 표준사업장이라고 하면 됩니다.
네.
대표적인 예로 포스코라고 생각을 하시면 철강 이렇기 때문에 장애인이 고용하기 어렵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음. 네. 네.
이런 포스코가 참여해서 설립한 자회사용 표준사업장이 포스코 휴먼스라고 해서 지금 장애인 근로자가 거기에 백오십 명이 넘게 근무하고 계십니다.
음, 네. 어, 그럼 이렇게 중증장애인 안정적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어, 자회사형 장애인 표준사업장 설립 확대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네.
어, 부산지사에서는 이런 설립 확대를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는지요?
올해 부산 지역에 어, 장애인 고용 부담금이라고 장애인을 고용하지 않았을 때 내는 어, 부담금이 있습니다.
네네.
이걸 고액 납부하는 사업체를 저희들이 전략적인 추진기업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이 전략기업 추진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부산시와 공동으로 일 차적으로 담당자하고 그다음에 대표님을 만나서 어, 설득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장애인 고용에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을 어려운 점이 없고 충분한 직무가 가능하다는 제안서를 작성을 해서 저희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구사구 초대석에서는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부산지사 이운경 부장과 함께 여러 가지 하는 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교통